네, 뉴스 속 경제 이슈를 심층 분석하고 최신 고용 동향을 살피는 고용브리핑 삼육오 시간입니다. 박상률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어떤 이슈입니까?
지난달 수출이 코로나십구 이후에 처음으로 칠 개월 만에 반등을 했습니다. 수출 버팀목 가운데서도 부진에서 벗어난 자동차의 수출 증가율이 굉장히 두드러집니다. 특히 통상 사 분기는 국내 자동차 업계의 전통적인 성수기로 불리는 만큼 이런 분위기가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이슈픽에서 다뤄보겠습니다.
네, 정말 모처럼 반가운 소식인데요.
네.
수출이 코로나 사태 시작 뒤 처음으로 증가한 거죠?
맞습니다. 오늘은 좀 복잡한 수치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네.
집중해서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은 내리막길이었던 이 수출이 지난달은 사백팔십억 오천만 달러, 일 년 전보다 칠 점 칠 퍼센트 늘면서 반등에 성공한 겁니다. 증가율로 보면 이십삼 개월 만에 가장 높았고요. 하루 평균 수출액도 이십억 구천만 달러로 올해 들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또 아세안 지역으로의 수출이 사 점 삼 퍼센트 늘었고요. 중국, 미국, 유럽연합까지 이거 이 세 곳에 대한 수출 역시 모두 지금 늘어났습니다. 품목별로 좀 보겠습니다. 수출 일 위 품목 역시 반도체죠. 이 반도체가 십일 점 팔 퍼센트 늘었고 삼 위 자동차도 육 개월 만에 반등했는데 증가율이 무려 이십삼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화려한 부활이라고 보통 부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지금 어느 정도 좋은 지표를 보이고 있는데요. 물론 미중 무역 갈등 같은 위험 요인도 여전히 있습니다. 이런 만큼 수출 대외 상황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자동차 수출 증가가 한동안은 좀 주춤했었기 때문에 이번에 보니까 또 두 자릿수 증가더라고요. 그 배경이 있을까요?
올해 상반기를 보면 뭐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든 품목이 다 그렇겠지만 전 세계 글로벌 시장 자동차도 물론입니다. 수출이 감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친환경차 인기는 여전했습니다. 상반기 우리나라 전체 자동차 수출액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칠 점 삼 퍼센트 감소를 했는데요. 반면에 친환경차 같은 경우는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오히려 증가를 했습니다. 전체 자동차 수출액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지금 이십 점 일 퍼센트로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친환경차가 그러면 이렇게 왜 선방을 했느냐? 환경 규제와 관련한 각국의 보조금 정책을 꼽을 수 있고요.
네.
무엇보다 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전염병에 대한 경각심을 키우고 무분별한 환경 파괴에 대한 경종을 울리면서 이 소비자의 높아진 환경 의식도 한몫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네, 이런 가운데 반가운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예.
이 우리나라가 처음으로 자동차 생산 세계 사 위에 올랐죠?
맞습니다. 뭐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대한민국 차가 뭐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을 받는다? 아직까지 상상하기 어려웠는데 글로벌 자동차 이 우리가 지금 생산국으로 오 위 정도였는데요.
네.
이천십 년대 중반 이후에 글로벌 생산기지로 신흥국이 급부상하면서 계속해서 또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상반기 우리나라의 자동차 생산량 중국, 미국, 일본에 이어서 세계 사 위로 올랐었습니다.
음.
특히 올해 이 분기를 보면 코로나십구의 피해가 가장 극심했던 유럽, 유럽 공장의 가동률이 떨어지면서 사 위였던 독일의 생산량이 급감을 했고요. 바로 그 여파로 우리나라가 지금 사 위까지 올라선 겁니다. 이천 년 초반 이후에 견고하게 유지되던 중국, 미국, 일본, 독일의 사강 체제가 무너진 만큼 앞으로도 과연 대한민국이 사 위를 유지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유럽은 이 코로나십구 여파로 생산에 차질을 겪었는데 유독 우리나라 기업이 약진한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길에서 마스크 안 쓴 사람 보신 적 있습니까, 최근에?
아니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우리는 정말 방역에 있어서는 전 세계에서 감히 누가 따라올 수 없을 만큼 대단한 이 국민의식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렇죠.
철저한 방역 덕분이라고 이해를 해볼 수 있습니다. 독일 등 유럽은 코로나십구 방역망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부품 공급망이 큰 타격을 입었죠. 공장 가동률도 뭐 오십 퍼센트를 밑돌면서 당연히 생산이 급감했습니다. 반면에 현대기아차 셧다운을 최소화하며 가동률을 팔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를 했습니다. 코로나 방역 능력이 산업 경쟁력으로 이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감염자로 인한 생산 라인 중단의 가능성 여전합니다. 재택근무가 불가능한 생산 직군의 특성상 엄격한 방역은 공장 가동의 필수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처럼 방역 강화는 물론이고 외부 부품 공급망 점검도 중요해 보입니다.
네. 또 코로나십구 이후 상황도 좀 중요할 텐데 자동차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좀 어떤 해결해야 될 일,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뭐 계속해서 앞서 전기차에 대한 얘기를 좀 했잖아요. 지금 뭐 테슬라는 다 아실 겁니다. 최근 테슬라의 비약처럼 앞으로는 이 전기차와 수소차를 과연 누가 선점하느냐, 이곳에서 자동차 산업의 명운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만큼 완성차 업계는 친환경차로 전환해, 친환경, 친환경차로 전환한 곳에 굉장히 분주한데요. 아직까지는 전기차 시장 일 위가 테슬라지만 굉장히 지금 시장 초기입니다. 시장 초기라는 말은 언제든지 상황이 바뀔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현대차는 지금 십 위였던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처음으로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기아차도 이만 대를 돌파하면서 십 위권 안으로 진입을 했고요. 전문가들은 다양한 전기차 전용 플랫폼에 전기차가 나오면 이 테슬라의 독주가 아마 어렵지 않겠느냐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 전기차뿐만 아니라 또 주목받고 있는 것이 바로 수소차인데요. 수소차는 좀 상황이 어떤가요?
현대차 같은 경우는 지금 세계 최초로 수소전기차 양산 체제를 구축하면서 수소산업 분야에서 뭐 독보적인 위상을 구축해왔습니다. 우선 넥쏘를 통해 수소전기차 글로벌 판매 일 위 자리를 줄곧 지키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수소전기차 연간 판매량을 십일만 대로 늘리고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오십만 대 규모의 수소전기차 생산 체제를 갖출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수소차나 전기차처럼 친환경차가 미래 자동차 산업의 먹거리로 떠올란 상황인데 정부도 전폭적인 지원에 나섰죠?
맞습니다. 정부가 빠질 수는 없죠. 정부는 전기, 수소차 같은 이 미래차 늘리는 이른바 그린 뉴딜 정책을 내놨습니다. 오 년 안에 친환경차 백삼십만 대를 보급하게, 보급하겠다는 건데, 자, 우선 올해 오십팔억 원을 들여서 여든 개 기업의 사업 재편 컨설팅과 제품 개발 등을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무엇보다 미래차 생태계 조성에는 부품 조성 기업의 시설, 연구 개발, 인력 양성 등에 대한 투자가 필수적인데요. 정부는 지속적으로 미래차 전환을 추진하는 부품 기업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네, 다음은 유용한 경제 용어만을 쏙쏙 골라 소개하는 뉴워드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단어 살펴볼까요?
오늘은 위너 소비자를 골라봤습니다. 상품 구매에 있어서 다른 사람과는 좀 차별화된 과정과 의미를 부여해서 덕후라 불리는 매니아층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관심이 있는 분야에 열정과 에너지를 쏟아붓고 소비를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런 덕후들이 성공하는 시대가 바로 요즘인데, 전기자동차의 선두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씨이오 역시 굉장히 유명한 이 덕후, 위너 소비자에 속합니다.
네, 이 일론 머스크도 어릴 적부터 이 공상과학 소설을 좋아하면서 현재는 뭐 우주선 회사까지 설립을 했잖아요.
우주로 간다라는 말을 어린 적에 누군가 했으면 아무도 믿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죠.
이 머스크 같은 경우는 그걸 지금 현실화했죠. 그래서 이천이 년 스페이스X를 설립했고 지금은 세계 최초로 유인 우주선 발사에 성공한 민간 기업이자 우주 화물선을 운영하는 씨이오가 됐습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화성 정착촌을 완성하겠다 이런 포부를 밝힌 만큼 앞으로의 행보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덕후 기질은 곳곳에서 묻어납니다. 게임 마니아로 알려진 일론 머스크는 이 게임 업계와 가장 활발히 협업하는 자동차 기업인입니다. 이 테슬라는 아예 자사 차 안에 비디오 게임 플랫폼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는 아마 고사양 비디오 게임까지 제공할 가능성을 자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일론 머스크의 전기 자동차 테슬라는 판매 일 위를 달리면서 각종 기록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이번에 사 위로 껑충 뛰어오른 현대 기아차가 이 질주를 막아서고 전기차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오늘도 박산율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고용브리핑 삼육오였습니다.